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오늘 공모주 투자 실전반 영상에선 쿠콘에서 배우는 에스케이아이이티의 미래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쿠콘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쿠콘은 사월 이십팔일 오늘 상장한 신규 공모주입니다. 아니 김파고, 이 쿠콘을 통해서 어떻게 에스케이아이이티의 미래를 볼 거야? 라고 하신다면 바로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을 확인하고 유통 가능 비율을 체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쿠콘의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쿠콘은 사월 이십팔일 오늘 상장한 신규 공모주인데요. 쿠콘의 청약일은 사월 십구일에서 이십일이었고 공모주의 경우 대부분 청약 마감한 뒤 이 영업일 뒤가 환불일이 됩니다. 환불일날 내 계좌에는 증거금, 환불금이 들어오지만 바로 전자공시 시스템에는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올라옵니다. 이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의 두 번째 청약 및 배정에 관한 사항을 클릭하면 자세하게 청약에 관한 사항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밑으로 쭉 내리시면 오 번 항목, 바로 기관 투자자의 의무 보유 확약 기관별 배정 현황이 우리가 꼭 확인해 봐야 할 수치입니다. 쿠콘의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된 총 백십이만 주 중에서 확약을 하지 않은 기관에게 배정된 수량이 사십팔만 주였기 때문에 확약한 물량이 육십사만 주였죠. 확약 기관별로 해당 물량을 배정받은 기관 투자자는 이 기간 동안은 배정받은 주식을 매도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 수치를 우리가 상장 이후 유통 가능 물량을 확인할 수 있는 바로 투자 설명서의 투자 위험 요소에서 컨트롤 F키로 유통 가능을 검색하시면 유통 가능 물량이 얼마인지가 계산되는데요. 쿠콘의 경우에는 총 칠백구십만 주 중에서 약 삼백사십만 주가 유통가능 물량이었습니다. 이 삼백사십만 주의 유통가능 물량에서 기관의 확약 물량을 뺀 실제 이백칠십만 주가 바로 쿠콘의 상장일 유통가능 수량이 됩니다. 이를 비율로 계산하면 약 삼십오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오는데요. 이러한 계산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봐야 하는 중요한 수치는 첫 번째는 유통가능 비율 수치이고 두 번째는 유통가능한 수량입니다. 쿠콘의 사례에서는 유통가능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였기 때문에 꽤 높았다는 측면에서 상장일날 매도하려는 대기자가 많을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고, 두 번째 유통가능 수량에서는 상장일날 동시호가 때 과연 상한가의 매수 잔량이 이 유통가능 수량보다 얼마나 더 많은지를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사례인 쿠콘은 어떻게 됐을까요? 사월 이십팔일 쿠콘 상장일날 동시호가 때의 상황을 잠시 복귀해보면 먼저 장 개장 십 분 전인 여덟 시 오십 분경에는 공모가 사만 오천 원에 두 배 가격인 구만 원에 매수 잔량이 약 오백만 주가량 쌓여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매수 잔량이 빠르게 줄어들면서 시초가는 상한가의 두 배인 더블을 형성하지 못하고 팔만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앞서 살펴보았던 유통가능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였다는 점, 두 번째, 동시호가 때 상한가의 매수 잔량이 쿠콘의 유통가능 수량인 이백칠십만 주보다 훨씬 더 많이 쌓여 있어야 주가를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쿠콘의 경우에는 동시호가 때 공모가의 두 배인 구만 원의 상한가를 유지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 불안정할 수 있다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응에는 사월 십구일 날 올린 영상에서 밝혔던 쿠콘의 목표가가 육만 삼천 원이었던 점도 작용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예상순이익 백오십억에 피이알 서른다섯 배를 적용한 시가총액 오천이백억, 주가 육만 삼천 원을 목표가로 잡았는데요. 유통 가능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높고 상한가의 매수 잔량이 적었던 쿠콘이었기 때문에 저는 장 초반 쿠콘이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사이일 때 배정받은 수량을 전부 매도했습니다. 제가 매도한 이후에도 주가가 상승하면서 아홉 시 십 분에 최고가인 구만 원을 기록했지만 이후에 줄곧 하락해서 결국 상장일날 육만 오천오백 원 가격에 마감했습니다. 물론 쿠콘은 중소형주 공모주였고 에스케이아이이티는 대형 아이피오이기 때문에 에스케이아이이티를 쿠콘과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무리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케이아이이티의 사례를 SK바이오사이언스, SK바이오팜 때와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이천이십 년 이후에 진행된 대형 아이피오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상장일 따상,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따상상을 성공했고 빅히트는 상장일날 최고가를 기록해서 상한가는 기록하지 못했으며 카카오게임즈는 따상을 기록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유통가능 비율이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빅히트는 이십 퍼센트, 카카오게임즈는 이십일 퍼센트였는데요. 먼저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사례를 살펴보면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상장 첫날 상한가 매수 잔량이 약 이천삼백만 주였고 이를 금액으로 계산하면 무려 삼조 원가량이 되는 돈이 매수 잔량에 남아있던 상태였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유통가능 수량은 팔백칠십만 주였죠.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상장 둘째 날 상한가 매수 잔량은 무려 천만 주 이상 남았었고 이때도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는 약 일 점 육조 원이나 되는 돈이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사기 위해 대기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화면에 잘 보이지 않지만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상장 셋째 날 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위아래로 흔들리다가 결국에는 상한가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상장 셋째 날 거래량이 칠백만 주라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까지 종합하면 유통가능 수량에 육박하는 거래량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상장 넷째 날부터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했죠. 두 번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에는 상장 첫날 삼월 십팔일 상한가에 매수 잔량이 육백칠십만 주 쌓여 있었는데요. 금액으로는 일 점 일조 원의 자금이 매수하기 위해 대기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유통 가능 수량이 팔백팔십만 주였다는 점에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둘째 날 상한가를 기록하지 못하고 종가가 시초가보다 낮은 큰 음봉을 기록했는데요. 둘째 날 거래량이 천이백만 주나 거래되면서 유통 가능 수량을 훅 뛰어넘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K바이오팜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에스케이아이이티의 상장일 이후 주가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유통 가능 비율과 유통 가능 수량을 정확히 파악해야, 파악해야 하고, 이후에 상장이 될 때 동시호가의 매수 잔량이 얼마나 되는지가 그 주가 흐름의 향방을 알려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 주의사항 말씀드리면 본 영상은 청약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청약 권유 영상이 아니라는 점, 두 번째, 에스케이아이이티의 상장일날 주가 흐름 당연히 저도 모르기 때문에 본 영상을 하나의 참고사항으로만 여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가 흐름을 예상하지 못한다고 하면서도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바로 시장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아홉 시에 땡 하고 시작하면 급변하는 주가 흐름이 펼쳐지는데요. 이때 내가 유통가능 비율과 유통가능 수량 그리고 동시호가의 잔량을 보면서 미리 계획해서 대응하는 사람과 대응하지 못하는 사람은 큰 차이가 날 것입니다. 에스케이아이이티의 환불일은 오월 삼일이기 때문에 오월 삼일이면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오면서 확약을 신청한 기관에게 얼마나 배정됐는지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토대로 상장일날 유통 가능 비율과 유통 가능 수량을 다시 계산한 다음에 오월 십일날 상장될 때 동시호가의 매수 잔량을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과연 에스케이아이이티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따상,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따상상상 기록 중 어디에 속하게 될지 주가 주목됩니다. 오늘 SKIET 청약 첫째 날에는 벌써부터 많은 청약 건수가 몰렸는데요. 과연 내일 마감이 될 때 얼마나 많은 신청 건수와 증거금이 몰리게 될지, 소문난 잔치에 정말 먹을 게 있을지는 내일 청약 결과를 분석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저 김파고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